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티비입니다. 구월 십삼일 예, 금요일 예, 한 주간을 이제 마감을 했는데요. 지난주가 사실 뭐 최악의 한 주를 보냈다면은, 어, 이번 주는 또 아주 최고의 한 주를 보낸, 음, 그런 날이 됐습니다. 이번 주는 오 일 연속 삼 대 지수 평균으로 오 일 연속 상승을 했고요. 에, 다우는 이제 중간에 이제 하루 빠진 적이 있었지만은, 어, 나스닥하고 에스앤피는 뭐 오 일 연속 상승하면서 금년 들어 하여튼 최고의 상승률을, 어, 기록을 했고요. 이날 사실 뭐 <clears throat> 경제 지표나 뭐 특별한 <clears throat> 어, 이벤트라고 할 만한 것은 없었는데요. 갑자기 지금 내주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를 할 거다. 즉 이제 빅컷에 대한 기대감이 갑자기 상승을 하면서, 어, 이날 이제 상승을 이어갔고요. 어, 덕분에 하여튼 이번 주 들어서 최고의 한 주를, 어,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뭐 이날 상승은, 음, 대형주 쪽, 어, 초대형주 쪽으로 보면 뭐 그렇게 강한 건 아니었는데요. 예를 들면 지금, 어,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뭐 영 점 삼이 퍼센트가 올랐고, 그리고 이제 테라픽 텐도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을 했으니까 사실 뭐 상승폭은 상당히 미미했는데, 어, 지수 상승은, 음, 컸고요. 특히 이날 이제 러셀 이천 지수가 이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이날 상승은 확실히 이제 중소형주, 음, 그쪽이 이제 주도를 했다는 거고요. 에, 하다못해 이제 다우 지수만 보더라도 다우 지수가 이날 영 점 칠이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이제 여기는 이제 영 점 칠삼인데 요거는 이제 실제 다우 지수하고 뭐 약간 이제 차이가 있는, 에, 그런 날이 됐습니다. 어, 근데 이제 요걸 이제 시총식으로 계산하면 이제 영 점 사이 퍼센트 플러스니까, 에, 확실히 이제 대형주, 초대형주는 조금 부진했다. 요걸 이제 다우 지수에서도 알 수 있고, 어, 뭐 나스닥 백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 백이나 뭐, 어, 나스닥 종합, 나스닥 종합하고 이제 비교하면 확연히, 에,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영 점, 어, 매그니피센트 세븐이 영 점 삼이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에, 여기 이제 영 점 삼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어쨌든 나스닥 종합은 이제 영 점 육오 퍼센트가 올랐으니까요. 어, 차이가 컸죠. 그리고 이제 나스닥 백도 이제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에 이제 그쳤고, 그래서 이날 상승은 어쨌든 이제 그동안 조금, 에, 부진했던 요 러셀 이천으로 대표되는 이제 중소형주가 이제 강세를 보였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날 이제 Magnificent Seven만 하더라도 네 개가 하락을 하고 세 개가 상승을 했고요. 에, 테라픽 텐도 네 개가, 어, 하락을 하고 여섯 개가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뭐 거의 뭐 크게 올라간 건 없죠. 금년도에 아주 강세를 보였던 버크셔 해더웨이나 일라이 릴리, 제이피 모간 이런 쪽은 좀 약세였고, 금년에 이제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어, 그런 종목들이 조금 강세를 보였다. 음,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날 이제 경제지표로는 이제 미시간대 소비심리지수하고, 음, 미시간대, 에, 기대 인플레 뭐 그런 게 발표가 됐는데, 뭐 그렇게 뭐 썩 뭐 어, 좋은 것도 아니고 이제 나쁜 것도 아니고 뭐 그저 그랬고요. 전날 이제 시-, 장마감 실적을 발표했던 이제 어도비 시스템은 에, 그날 이제 시간에서 이제 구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날 이제 장 본장에서도 이제 마이너스 팔 점 사칠 퍼센트, 에, 요렇게 이제 마감을 했고요. 내주에는 이제 드디어 그 수요일 날 에프오엠씨가 있는 날이죠. 에프오엠씨가 있게 되는데요. 내주에는 이제 화요일 날, 어, 소매 판매, 소매 판매가 있고, 그 다음에 월요일 날은 뭐 뉴욕주 제조업 지수, 이것도 뭐 그래도 나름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주 금요일 날은 이제 Triple Witching Day죠. 그 정도의 이제 좀 어쨌든 뭐 내주는 음, 에프오엠씨가 뭐 가장 중요한, 어, 그러한 주간이 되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이날 어쨌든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정, 전날 이제 상승 추세로 이제 복귀를 했죠. 여기 이제 추세라고 써 있는 여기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여기 이제 플러스 위라고 돼 있으면 이거 상승 추세고, 여기 이제 마이너스 위, 밑이라고 돼 있으면 이제 하락 추세인데요. 어쨌든 지금 상승 추세가 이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상승 추세로 복귀를 한 이후에 이날은 뭐 특별한 이벤트 없이도 어, 상승 마감할 수가 있었다. 미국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추세입니다. 추세. 재료보다도 우선하고요, 추세는. 그래서 이제 내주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어쨌든 그때까지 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은 에프오엠씨 당일날도 상승으로 이제 마감할 가능성이 이제 그만큼 이제 높아지는 거죠. 저게 뭐 금리 인상이나 금리 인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금리 인하, 금리 인상, 금리 결정하는 날, 어, 당일에 이제 추세가 어땠었냐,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추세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추세만 뭐 놓치지 않으면은, 요거는 사실은 이제 단기 추세입니다. 요거는 이십 일 이동 평균선하고의 에, 비교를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십 일 이동 평균선, 어, 위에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십 일 이동 평균선 자체가, 어, 상승 중이라는 거. 그걸 이제 플러스 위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요. 어, 그게 이제 어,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제 상승 추세로 복귀가 됐었죠. 요, 요, 요날 이제 상승 추세, 예, 구월 십이일 날 이제 마감 기준으로 이제 상승 추세가 된 건데요. 그래서 이제 이날은 뭐 특별한 이벤트 없이도, 어, 추세에 밀려서, 어, 상승을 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뭐 완전히 하락 추세로 전환한 적은 없었습니다, 최근에는. 근데 이제 지난 이제 팔월 초에는 하락 추세로도 이제 전환이 됐었죠, 이게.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단기 추세도 일시적으로 이제 하락으로, 어, 매도로 이제 바뀌었었고, 어, 그 이후로 이제 바로 매수로 전환된 이후로 어쨌든 이 매수 추세는 이제 계속, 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미국 시장은 추세가 가장 중요하다. 그거는 반드시 기억을, 어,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 매매를 하는데도 필요하고, 어, 어, 장타를 할 때도, 어, 필요하고, 추세가 이제 가장 중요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미국 주식 파일로 이제 넘어와서, 음, 보시면 이제 사상 최고가하고의 거리가 이제 다우하고 에스앤피는 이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내로, 어, 들어왔고요. 아직 나스닥은 좀 거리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하락 추세입니다. 아직. 예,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예, 아직 하락 추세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필라델피아 반도체만 유일하게, 예, 하락 추세입니다. 러셀 이천 뭐 모든 게 전부 상승 추세인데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제 이날 하락 전환한 이후에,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 하락 추세로 전환됐고 그 이후에 어, 계속 여전히 이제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이다. 그래서 이날도 보면은, 음, 반도체가 이제 상승을 하긴 했지만은 뭐 엔비디아도 하락을 했고요. 어, 여전히 뭐, 어, 상승 추세로 이제 복귀는 못하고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날 이제 다우 조-, 종목별 등락을 보면은 이제 다우가 이십사 대 육, 어, 나스닥 백이 칠십삼 대 이십육. 상승 종목이 압도했죠. 근데 이제 Magnificent Seven만 하더라도 일곱 개 중에서 이제 네 개가 하락을 하고 세 개가 상승을 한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수가 상승할 수 있었던 거는 그 초대형주 말고 그 밑에 급의, 예, 중대형주, 예, 그쪽이 이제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 자체가 원래 뭐 대형주 지수니까요. 근데 이제 뭐 Magnificent Seven하고 비교, Magnificent Seven은 이제 나스닥 백 전체 시총의 육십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지금. 여기 이제 나스닥 백 시총이 이십사조 이천억인데요. Magnificent Seven의 시총이 이제 십오조, 십오조니까 약 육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뭐 비중이 뭐 엄청난 거죠, 이게. 이렇게 이제 비중이 크, 아무리 이제 크다고 하더라도, 어, 나스닥 백은 이제 특이하게 어떤 식으로 이제 지수 산출을 하느냐면은 이 시가총액이 이제 큰 종목들, 어, 시총을 백 퍼센트 반영하지는 않습니다. 백 퍼센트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제 차이가 발생이 되는 거고요. 예를 들면은 아주 이게 극명하게 이제 나타난 날이 있는데요. 작년 십이월 십일일 요 날인데 시총식으로 하면 영 점 이이 퍼센트가 올랐고, 근데 이제 실제 나스닥은 이날 영 점 팔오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이날은, 어, 상승 하락이 이날 십이월 십, 작년 십이월 십일일 같은 경우는 Magnificent Seven은 일곱 개 전 종목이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상승 종목이 압도를 하면서, 어, 어쨌든 이제 지수가 이제 상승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나스닥 백은 그 시총을 이제 백 퍼센트 반영하지는 않는다. 그걸 이제 수정 시장 가치 가중 지수라고 하거든요. Modified Market Value Weighted Index. 수정 시장 가치 가중 지수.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이게 아주 나스닥 백이 아주 독특한, 음, 지수 산출, 어, 방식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시가총액 큰 종목에 이렇게 휘둘리지는 않는다. 그게 이제 나스닥 백의 특징입니다. 이날은 뭐 어쨌든 뭐 특별한, 음, 특별히 뭐 주목할 만한, 어, 이슈도 없었고 폭넓게 그냥 상승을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어쨌든 좀 부진했던 요 러셀 이천 뭐 이쪽이 이제 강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이날도 이제 빅스는 이제 하락을 이어갔는데, 이제 빅스는 이게 예를 들면 이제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 사상 최고가하고의 거리가 이제 영 점 칠삼 퍼센트 밖에 안 남았는데요. 어, 빅스는 저점에서 상당히 멀리 와 있죠, 아직도. 어, 빅스는 이 저점하고는 거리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요번에 이제 이게 이제 고가를 이제 다시 이제 갱신할 가능성도 상당히 큰데요. 어, 고가를 갱신하더라도 이 저점을 깨지 않는 한, 어, divergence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에, 진정한 고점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음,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어쨌든 뭐 이날 이제 쭉 상승을 하면서 뭐 반도체, 자동차, 뭐 인터넷, 소프트웨어, 뭐 전통적인 이제 기술주들이 좀 강세를 보였고, 뭐 기타 소비재라든지 이날은 뭐 엔터, 커뮤니케이션 뭐 이런 이쪽도 좀 강세를 보였고요. 그래서 워너 브라더스 같은 게 이제 좀 이날 특별히 좀 많이 올랐고, 예, 어쨌든 이제 지금 일단 이제 그 목요일 날 마감 지수상으로 이제 상승 추세 복귀 이후에 이, 이날은 이제 특별한 이벤트 없이도 이제 어, 상승으로 이제 마감할 수가 있었고, 뭐 오십 비피 인하 가능성은 뭐 또 어쨌든 뭐 나오는 얘기니까 아직은 뭐 확실치는 않고요. 어쨌든 뭐 오십 비피가 됐건 뭐 이십오 비피가 됐건 어, 내주 뭐 수요일 날 뭐 금리 인하는 뭐 확정적이니까요. 근데 어쨌든 요 상승 추세가 이어진다면은 에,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금리 인하를 발표하는 날도 일단은 뭐 상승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이제 다음 주는 이제 추석, 어, 우리나라 시장이 이제 추석 연휴에 들어가는데 사흘 동안 어, 미국 시장은 뭐 계속 거래가 되니까 하여튼 제가 이제 시간이 허락하는 한, 어, 미국 시장 방송은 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이제 요것으로 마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십시오.